네, 이번 시간은 클래스룸을 이용해서 학생들 프레젠테이션 협업을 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이렇게 수업 과제 내시고요. 만들기, 더하기만 알면 되는 거죠. 과제, 그다음에 미리 만들어 놓으시면 좋지만 일단 바로 슬라이드, 구글 슬라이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제목이요. 사회 문제 조사하기. 그래서 이게 템플릿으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충분히 주시면, 특히 초등학생들한테는 주시면 되고요. 사실은 요 더하기로 페이지 없애고 늘리고도 잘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거 잘 알려주시면 되고, 우리 아이들 초등학생들을 위해서는 뭐 테마 같은 것도 하나 적용을 시켜주고 나중에 테마 적용하는 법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등은 뭐 전혀 관계가 없고요. 자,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자, 사회문제 조사하기 모둠 활동을 할 겁니다. 자, 모든 프레젠테이션을 하기 위해서, 자, 보기, 파일 보기 권한을 하면 보기만 한다 그랬잖아요. 수정 권한을 제공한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이 프레젠테이션을 학생 전체가 과제를 뭐 한꺼번에 하게 되는 거예요. <gasps> 저희 반 아이들이 뭐 28명 이러는데 하나의 프레젠테이션을 난리가 나겠죠. 예, 모든 활동이기 때문에 이럴 때 하나를 갖고 전체 학생이 아닌 그 모둠에 해당되는 학생만 체크를 합니다. 모둠을 미리 정해놨다면 미리 과제를 주고 예약을 걸거나 뭐 올려놔도 상관이 없겠죠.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예약 거는 방법이야. 이렇게 예약하고 하면 되고요. 과제 만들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과제를 만들면 사회 문제 조사하기로 첫 번째 모둠 권한이 부여됐습니다. 이 프레젠테이션은 이 친구들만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요. 이 과정을 또 만들어야 되나? 걱정하실 텐데 다시 한번 할게요. 만들기를 누르고 게시물 재사용을 이용해서 사회문제 조사하기, 방금 이 만들었던 프레젠테이션 5명에게 주었던 과제를, 요게 제일 중요합니다. 모든 첨부 파일에 새 사본 만들기. 얘가 체크가 안 돼 있으면 같은 게 첨부가 돼요. 사본을 만들게 한 다음에 1모듬이 아니라 이름을 2모듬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리고 2모듬에 해당되는 학생들로 이렇게 체크하고 과제 만들기를 주면요. 아, 물론 평가를 위해서는 기한 주시고요. 주제 주시고 rubric도 함께 주시거나 기존에 사용하던 rubric을 같이 주시면 모든 아이들이 기준에 맞춰갖고 정확하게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만들어주면 2모듬용 프레젠테이션이 생긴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1모듬 것도 제가 볼 수 있고 2모듬 것도 제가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다른 모듬들도 3모듬, 4모듬, 5모듬 만들어 주시면, 저는 이럴 때는 프레젠테이션을 화면에다가 이렇게 띄워갖고 아이들 활동들을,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분할 화면을 이용해서 한 듀얼 모니터 쓰시니까 한 2개, 6개, 뭐 한 화면에 4개를 띄워도 되고요. 그래서 모든 모듬의 화면을 모니터링 하면서 아이들을 관찰을 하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듬을 미리 정한 후에 모듬원에게만 과제를 주고 그 다음 모듬에 주기 위해서 과제물 재사용을 사용한 경우, 이렇게 하면 모듬이 5개면 5번, 첫 번째 만들고 4번을 재사용을 하면 되겠죠. 이게 너무 힘들어요. 이럴 때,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는요, 과제를 이미 만들었으니까 사회 문제 해결하기 같은 제목으로 이번에는 모듬 대표에게만 주겠습니다. 자, 이미 만들었으니까 드라이브 파일에 이렇게 템플릿을 추가를 합니다. 그리고 모듬의 대표 학생들에게만 과제를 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보기 권한이 아닌 사본을 제공을 하게 되면 바로 이렇게 각 모듬 대표에게 모듬 대표의 이름으로 된 프레젠테이션 5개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지면요, 요거 갖고 이제 활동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사회문제 조사하기. 자, 볼게요. 이런 식으로 프레젠테이션이 각각의 이름으로 고우진, 유혜정, 서현우, 여이완, 임단유 이름으로, 이 아이들은 지금 중학생인데요. 이렇게 만들어졌잖아요. 그럼 이 프레젠테이션을 이 모듬의 장이 본인의 크롬북에서 공유 버튼을 눌러서 친구들의 계정을 물어보거나 뭐 친구들 계정 치면 나올 거예요. 추가를 해버리면 우리 모든 아이들은 이 프레젠테이션에 편집자 권한을 주게 되는 거죠. 편집자로 선언을 선택을 하면. 아니면 그것도 귀찮으면 링크 복사를 해서 자기들 모듬에다가 살짝 붙여주어도 됩니다. 그 링크 복사를 하고 링크에다가 권한을 줘야 돼요. 대신에 링크가 있는 모든 사용자, 아니면 뭐 우리 저희 학교 안에만. 사실은 뭐 링크를 모르면 아무도 모르니까 링크 복사를 했을 때는 이렇게 꼭 액세스 권한을 함께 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이렇게 되면 수업 시간 중에 모둠원들이 각 주제에 대해서 토의 후에 본인이 맡은 주제의 프레젠테이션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부족하면 추가하고 이런 식으로 협업 작업을 하면요. 수업 중에도 충분히 과제를 발표, 조사, 발표 과제까지 만들 수 있어요. 기존의 방식이라면 이렇게 조사를 하고 아날로그 방식으로 조사한 다음에 이메일로 모둠 대표한테 주면 결국은 한 명이 프레젠테이션을 만들어서 결국은 참여하지 않는 아이들도 있게 되는데 다 같이 참여를 하게 되고요. 또 어떤 것이 좋냐면요. 요 버튼 딱 눌러주신 버전 기록을 눌러주시면요. 현재 제 보라색이 제 이름이고요. 이런 식으로 원래 있던 만들었구나. 그래서 각각의 권한을 받은 학생들이 작업한 것들이 색깔별로 모양이 나옵니다. 버전 기록이. 그래서 버전 기록을 보면서 아, 누구는 제대로 활동을 하지 않았구나, 누구는 계속 도움을 주고 함께 했구나라는 참여도도 알아볼 수 있기 때문에 다음에 문제가 생겼을 때 복원도 가능하고요. 참여도까지도 알 수 있는 아주 좋은 방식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구글 클래스룸을 통해서 모둠에게 프레젠테이션을 작업을 하는데 하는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렸고요. 물론 뭐 과제해라, 프레젠테이션 만들어라, 그럼 본인들끼리 만들어서 올릴 수 있지만 그렇다면 선생님은 과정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과정을 모니터링하고 중간에도 도움을 줄 수 있고요. 문서에서도 했지만 챗 기능을 이용해서 같이 이런 식으로 챗 기능을 이용해서 이런 건 좀 괜찮지 않냐고 좀 고쳐보면 어떨까라고 제안도 줄 수 있고요. 다음에 이런 버튼이 있을 때는요, 이 원격 수업을 통해서 이건 구글 밋을 통해서 화면을 보면서도 이야기를 사실 할 수 있어요. 뭐 교실 안에서는 크게 도움은 안 되겠지만 원격지에 있거나 할 때 모든 활동을 하면서 통화를 하면서 발표를 하거나 같이 작업을 하는 게 가능해진다는 거죠. 자, 이번 시간에는 구글 프레젠테이션을 이용해서 구글 클래스룸을 이용해서 구글 프레젠테이션을 협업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자, 누구나 쓸 수 있게 같이 동시에 작업이 가능하니까 또 학교 수업 중에 작업을 하기 때문에 외부 개입이나 뭐 공정성 시비 같은 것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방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재밌는 방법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